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부터요, 국민들에게 법률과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법률과 그리고 경제에 대해서 특강을 하는데요. 오늘 1교시가 첫 강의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입니다. 그 제목은요, 김동수 교수의 법률과 경제 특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에게 지식을 전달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상당히 이 내용이 포괄적이지요. 자, 오늘 1교시이기 때문에 바로 법률과 경제에 미치는 영향 전반적인 스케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법률과 경제하기 전에요, 정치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정치, 정치, politics입니다. 정치, politics. 여러분, 정치, 국민들이 이런 정치 참여에 대한 관심도가 어느 정도 있느냐 상당히 궁금하지요? 여러분, 어떤 게 정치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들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잘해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늘 국민들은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아마 정치하는 사람들도 각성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치 참 어렵죠. 바로 정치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국가가 되었던 입법기관, 사법기관, 모든 행정기관 되었던 간에 정치를 하는 여당과 야당 간의 모든 국회의원들이 서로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정치를 잘하는 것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정치를 잘하는 것은 갈등을 해결을 잘하는 것이다. 갈등 해결. 여러분, 우리는 conflict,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conflict라고 합니다. 저희 conflict resolution을 잘하는 것을 우리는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정치를 잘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가급적이면 정치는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치의 바로 밑에 정치는 뭐가 있을까요? 정치 밑에는 행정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행정, administration, 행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하게 되면 행정도 공행정이 있고 국가기관이 하는 공행정이 있고 이런 기업들이 하는 사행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행정에는 administration, 행정에는 학문적으로 얘기한다면 행정법이라는 게 있겠죠. 행정법. 그리고 행정학이라는 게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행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행정에 관련된 법이지요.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국민들이 살다 보면 행정기관으로부터 어떤 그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행정의 조직이 있습니다. 조직. 여러분, 정부도 박근혜 대통령의 정부 조직이 있습니다. 법이 바로 뭐냐? 정부 조직법이 있습니다. 법원에도 법원 조직법이 있습니다. 국군에도 군부대에도 국군 조직법이 있습니다. 각 행정기관에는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행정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 행정의 조직과 또 행정기관의 어떤 operation, 작용과 또 행정을 통해서 국민들이 불이익을 당하게 되면 국가를 상대로 해서 행정기관을 상대로 해서 구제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권리를 구제하는 것이지요. 권리라고 하는 건 뭐냐? 법이 주는 힘인데 그러한 권리를 행정기관의 구제를 요청하는 관련된 법이 바로 행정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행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행정의 조직과 작용과 구제에 관한 어떤 국내적인 공적인 영역인 공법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행정위에서 행정학이라는 건 뭐냐? 행정을 하는데 행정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것이 바로 행정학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정학이라고 하는 것은 행정의 효율적인 합리적인 행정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것이다. 바로 행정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킨다고 하는 것은 행정 업무의 효율적 업무를 극대화시킨다. 바로 행정의 효율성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하겠습니다. 바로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데 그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그 주체가 뭐냐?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는 겁니다. 소위 전문용어로 decision making process입니다. Decision making process. 의사결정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넓은 의미에서 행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행정의 형님은 정치가 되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국가들마다 행정과 정치에 일원론이 있고 이원론이 있습니다. 하나의 행정과 정치를 하나로 보는 경우 있고 행정과 정치를 이원화시키는 그러한 연구하는 국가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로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의 동생이 되겠고, 행정의 형님은 정치요, 행정의 동생은 누구냐? 바로 경영입니다. 경영. 매니지먼트. 경영입니다. 여러분, 경영도 국가 경영을 잘해야 되겠죠. 대통령이. 모든 국가에서 행정조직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그 국가 경영을 합리적으로 잘해야 될 것입니다. 기업에 있는 대표이사나 회장들은 기업을 잘 운영해야 될 것입니다. 또 가정에서는, 가게에서는 가장들이 가정을 잘 운영을 해야만이 경영이 잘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경영이라고 하는 건 뭐냐? 국가든 법인이든 개인이든 단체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바로, 건강하게 잘 사는 것이 바로 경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오늘은 기업 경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업을 운영하려면 기업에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Financial, 재무가 필요합니다. Financial. 재무가 필요할 겁니다. 기업을 경영하려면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자금. 이 자금이 필요하겠죠? 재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금을 가지고 여러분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제품을 만드는 소위 생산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생산관리. Production control, 생산관리. 좋은 기업에서는 제품과 또는 생산관리를 하지 아니해도 기업에서 용역을 제공한다면 바로 국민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바로 기업은 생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생산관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바로 뭘 해야 됩니까? 마케팅을 해야 될 것입니다. 마케팅. 가족 기업에서 마케팅이 이루어져야 제품을 많이 팔아야 수익이 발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케팅이 가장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기업 내부에서는 소위 HRM이 필요할 겁니다. 바로 인간 자원의 경영이니까 HRM이라고 하는 것은 Human Resource Management입니다. 인적 자원 관리를, 인적 자원, 인간 자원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HRM입니다. Human Resource Management. 인간 자원 관리를 잘 해야, 내부에서 그러한 인적 자원 관리를 잘해야만이 기업을 잘 경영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이런 HRM을 통해서 기업에서는 뭐가 이루어져야 되느냐? 소위 조직화, Organization, 조직이 잘 굴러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기업은 가장 기업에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회계 처리를 잘 해야 될 것입니다.
분식회계를 하지 않고 회계 처리를 accounting 회계를 처리해야 되는데, 바로 이 회계는 재무회계가 있고요. 재무회계라고 하는 것은 외부 정보 이용자들에게 투자자라든가 채권자라든가 기관이라든가 이런 외부 정보 이용자들에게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회계가 바로 재무회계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상반되는 내용은 바로 관리회계입니다. 이 관리회계는 대표이사가 기업에 있는 내부 자원 관리자들이 어떠한 제품을 생산할 거냐, 그리고 어떠한 제품을 만들어서 어떻게 홍보할 거냐, 이런 내부 정보 이용자들에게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관리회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꽃은 뭡니까? 경영의 꽃은 바로 회계입니다. 저는 회계를 35년 동안 강의를 해온 바 있습니다. 거기에 뭐 9급 공무원, 7급 공무원, 또 사무관 승진, 또 국세청 승진, 또 뭐 공무원들 각종 라이센스에는 뭐가 있습니까? 주택관리사 회계원리, 또 감정평가사 회계학, 세무사, 공인회계사 회계학들, 이러한 회계 관련된 것을 35년 동안 학습을 하고 강의를 해온 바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학의 꽃은 바로 뭐냐? 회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계도 마찬가지죠. 가장이 월급을 타오면 그 배우자가 그 수입된 금액을 잘 지출을 통해서 합리적인 지출, 과소비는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현명한 소비를 통해서 그 자금을 잘 financial을 해야만이 역시 가정이 꽃이 피고 웃음이 피고 이렇게 가정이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는 재정이 있겠죠. 국가 재정이 있습니다. 국가에 대한 재정에는 바로 국가재정법이 되겠죠. 여러분, 우리나라 국가 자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국가 자산은 1,500 정도가 되고요. 국가 부채는 한 1,140조가량 된다고 하니, 그러한 국가 자산에서 국가 부채를 빼게 되면 국가 자본 한 360조 이렇게 되는데, 지금 큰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국가 부채가 해마다 몇십 조씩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에 참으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네요. 바로 경영, 국가 경영, 기업 경영, 가족, 가계 경영을 여러분 합리적으로 잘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바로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것은, 이 매니지먼트는 다양합니다. 여러분, 고객 경영관리라는 것도 있겠죠. 바로 이러한 고객 경영관리는 CRM이 되겠습니다. Customer Relation Management입니다. 고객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기업에서는 기업이 견고하게 운영되려면 뭐를 해야 되느냐? IRM을 잘해야 됩니다.
Internal Resource Management, 내부 자원 관리를 잘 해야만이 그 조직이 원활하게 돌아갈 것입니다. Organization, 그 조직이 잘 톱니바퀴식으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국가를 경영하고 기업을 경영하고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대표이사님들은 뭐를 잘해야 됩니까? Business Partnership Management입니다. BPM을 잘 하셔야 됩니다. Business Partnership Management, BPM을 잘해야만이 기업이 견고하게 경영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행정의 동생은 뭡니까? 경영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행정의 친구는 누가 있을까요? 경제를 모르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경제입니다. 경제. 경제. Economic. 여러분 경제. 그리고 이 경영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경제와 경영의 필수 불가결하는 요소는 바로 뭡니까? 돈이라는 겁니다. 돈, 머니. 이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말이죠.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돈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체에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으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우리 인간들은 돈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 돈, 돈 하니까 여러분 이상하지요? 돈 없이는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한시라도 살아갈 수가 없는 게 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로 economic 경제라고 하는 건 뭡니까? 바로 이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요, rarity, 바로 희소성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쓰고 싶으면 앉고 싶고, 앉고 싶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인간의 욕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주위에 많은 돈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없는 사람도 있지만 수천억, 수십조를, 수백억, 아니 수천억, 5천억이면 그렇죠. 5천억 이런 가진 재산도 친구들 중에 있습니다. 수백억 가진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차로 한번 차와 그 재산의 상징인 게 뭡니까? 재산의 상징인 게 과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과거에는 아파트의 평수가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30평 살다가 40평, 50평, 60평, 70평, 심지어 복층형, 두 개 층을 쓰는 그런 복층형, 연면적이 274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복층형은 지방세법상 고급 주택에 들어갑니다. 그런 고급 빌라에서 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100평 넘는 사는 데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욕망이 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세상은 많이 변했지요. 그러한 지금은 그러한 복층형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세계 환경, 경제 환경이 많이 변했기 때문에 이제는 규모를 축소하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downsizing을 해야만이 경쟁력에 이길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과거에는 그게 부의 상징이었어요. 더 큰 아파트, 그리고 더 좋은 자동차, 큰 자동차, 거기다가 더 뭐 롤스로이스 이렇게 몇 억씩 가는 그러한 자동차를 10억, 20억 가는 자동차를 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바로 이건 뭡니까? 인간의 욕망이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바로 경제라고 하는 건 rarity, 희소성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뭘 느끼느냐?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다. 그러나 어느 때는 이러한 물질과 정신이 상반되면서 살아가야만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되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물질도 중요하지만 정신도 따라가야만이 어느 정도 바란스가 맞아야만이 품이 있고 격조 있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 품이 있는 그런 노블리스 오블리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때 한 40대 지금으로부터 1, 20년 전에만 해도 정신을 상향식으로 물질을 하향식으로 그런 살았던 20년에 그런 살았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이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돈 없이는 살 수가 없다. 이제는 경제를 모르고는 이 지구촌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저도 경쟁력을 강화하려고 부지런히 노력하고 모든 마케팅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지식을 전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학문적인 전달하는 것도 하나의 마케팅 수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이 행정의 옆에 있는 친구, 행정의 친구는 경제요, 행정의 친구는 또 뭐가 있느냐? 법률이 있습니다. 법률. 여러분, 법률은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제정된 법률이 있겠죠. 우리나라 법 중에 최고의 법이 바로 뭡니까? 헌법입니다. 헌법. 헌법 밑에는 뭐가 있나요? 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법률이 몇 개 정도 있을 것 같습니까? 간혹가다 기업체 특강이라든가 또 국가기관에 가서 공무원들 연수교육하면서 이런 질의합니다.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통과된 법률이 몇 개 정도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분들은요, 수천 개요, 수백 개요, 100개요, 몇천 개요, 몇만 개요, 이렇게 터무니없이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는 몇만 개라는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몇십 개, 1, 200개라고 하는 대답하는, 응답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들이 그래도 명색이 어떤 전문 직종에 근무한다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통과된 법률이 과연 몇 개 정도 있을까?
현재 2015년 6월 1일 현재입니다. 법제처에서요, 매년 국가 법률을 정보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매년 해마다 다 매년 매월 1일 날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법률은 1365개입니다. 새롭게 만들어지는 법도 있고 사라지는 폐지되는 법률도 있는데 2015년 6월 1일 현재 1365개의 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 밑에는 대통령이 만드는 대통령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러한 대통령령도 몇 개가 있느냐? 1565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밑에는 뭐가 있냐? 총리령도 있습니다. 이러한 총리령도 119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령이 있습니다. 각 장관들이 만든 각 부처 장관들이 만든 부령이 1092개나 됩니다. 그리고 조례는 말고요. 지방의회가 제정한 법규 조례는 말고 규칙이 몇 개가 있느냐? 이러한 규칙이 331개가 있습니다. 규칙이 331개가 있습니다. 규칙이라고 하는 건 뭐냐? 행정기관이 제정한 법규를 규칙이라고 합니다. 이걸 합치니까 4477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법률 중에서 1365개 중에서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동안 접해본 법률이 한 800개 정도 이상이 된다고 감히 여러분 앞에 호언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입법기관에서 개정된 법률이 1365개 중에 매월 하루에 하나씩 30분씩 그 법을 전달한다 하더라도 약 4년이 걸립니다. 4년. 아마 이렇게 많은 법률을 하루에 한 개씩 선물한다 하더라도 수십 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다짐을 해봅니다. 1365개 법률 중에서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법률이 있습니다. 우리 개인과 개인 간의 어떤 개인과 개인 간의 의사결정하는 법률 행위에 대한 법률이 바로 민법입니다. 민법만 해도 여러분들이 법과대학에 가서 몇 년씩 공부해도 민법을 다 배우지 못하고 민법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법입니다. 우리나라 법조문 중에 민법은 제1조부터 1118조까지 법률 조문이 가장 긴 것이 민법인데 그 민법도 이 법 하나에 들어가는 겁니다.
민법도 이 1365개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민법도 여러분들이 법과대학에서 몇 년씩 공부해도 어려운 것이 바로 민법인데, 이러한 법 중에 특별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택임대차 보호법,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면 도로교통법, 주택에 관련된 주택법, 많은 법률들이 있습니다. 주택을 재개발하고 재건축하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대한민국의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이러한 법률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부터 여러분 이 김동수 교수의 법률과 경제특강, 이제는 법률과 경제를 알아야만이 이 글로벌 지구촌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거품을 제거하고 꼭 우리 젊은이들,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이러한 기본적인 법률을 알아야만이 사기를 당하지 않고 자기 재산을 지킬 수 있는 거 여러분 재테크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재테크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세금을 줄이는 세테크하기도 어렵습니다. 이제는 가지고 있는 재산을 지키는 것도 하나의 재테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경제특강에는 재테크라든가 세테크, 노테크, 법테크, 휴테크, 다양한 테크에 대해서 여러분 이러한 경제 시간에도 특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법률과 경제 특강을 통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이제는 스마트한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지식을 전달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률과 경제 특강 2강 시간부터 여러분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